안녕하십니까, BenzDream 한호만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찍었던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의 영상에서 제가 빠뜨린 게 있어요. 하지만 제가 오늘 출고할 차량이 있어서 네, 이 차량으로 한 번 더 어, 대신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 네, 이오삼 AMG 차량이죠. 어, 이 이오삼 AMG 같은 경우는 음, 네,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는 에디션 원 모델이 어, 전시가 되어 있었죠. 그래서 이제 그 모델도 제가 영상을 찍었었지만 어, 날아가가지고 네, 너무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침 제가 오늘 또 출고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준비할 수 있게 되었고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유튜브 통해서 연락 주신 고객님께 출고를 할 예정이고, 제가 예전에 이제 이오삼 처음 출시됐을 때 출고 예정인 차량 어, 고객님을 위해서 이제 처음으로 만들었던 그 영상이 있죠. 네, 그때 그 영상 보시고 고객님께서 흔쾌히 또 결정해 주셔서 출고까지 진행을 하게 됐고요. 그때 제가 좀 바빠서 영상을 제대로 못 찍어서 이번에 이제 출고 영상 좀 찍으면서 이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차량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일단 너무 예쁘죠? 네, 일단 장난 아닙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이 이오삼 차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여기 바로 뒤에 있는 이삼백 모델 있죠. 어, 똑같은 e클래스 차체이고 똑같은 e클래스, 그리고 이 차량은 Exclusive 차량이고 여기는 에이엠지란 말이죠. 이게 이제 조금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은 음, 이삼백도 물론 훌륭하고 좋은 차량이지만 확실히 같이 서 있을 때 이 이삼백과는 다른 이오삼만의 이 존재감이 분명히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. 뭐 측면의 이 휠이라든지 뭐 약간 이제 그 front overfender 이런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참, 어, 이삼백과는 다른 일반 E클래스와 차별화되는 이오삼만의 그런 특징적인 부분이 좀 눈에 띄고요. 어, 이 전면부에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그릴 당연히 뚫려 있죠. 근데 이제 여기 하단부 보시면은 여기도 뚫려 있죠. 그리고 여기 범퍼도 뚫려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보시면 여기는 안 뚫려 있죠. 네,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제가 이거 포르투갈에서 교육받을 때 여기만 한쪽만 뚫려 있다고 하길래 왜 여기만 뚫어 놨을까 해서 그때 이제 인스트럭터한테 물어봤었는데 음, 답변이 뭐였을까요? 네, 어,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기 오른쪽만 뚫려 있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. 네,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뚫어 놓을 거 왼쪽까지 뚫어 넣었으면 어땠을까 싶은 <laughs> 그런 생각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. 왼쪽은 막혀 있고 오른쪽만 뚫려 있다.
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<laughs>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확실히 이, 아, 이 발광 그릴, 거기다가 이제 이 세로 그릴이 같이 들어가 있는 이 발광 그릴은 너무나 예쁜 것 같아요. 어, 이 이오삼 에이엠지의 가장 좀 큰 차별화를 좀 만들어주는 부분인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확실히 이 오버펜더가 살짝, 솔직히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그렇게 과하지 않아요. 저는 근데 요 정도 느낌에 아주 살짝만 이렇게 오버펜더가 만들어진 이 느낌이 사실 이오삼 같은 경우는 특히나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뭐 얼마 전에 제가 찍었었던 그 지티 차량이라든지 CLE 오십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 과하게 이렇게 휀다 부분이 부풀어져 있죠. 그 차, 그 차량들은 명백하게 스포츠용 차량들이라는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한 반면에 이 이오삼 같은 경우는 세단이죠. 어, 이 이오삼의 가장 큰 핵심은 이 말도 안 되는 이 놀라운 엔진이죠. 오백팔십오 마력의 엔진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여기 스트럿 바가 들어가 있는 부분까지도 확인이 됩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, 출력이 정말 어마어마한 부분이 딱 탔을 때 확연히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특히나 이 스트럿 바 같은 부분들이 보강이 좀 됨으로써 어, 차량이 좀 그때 제가 좀 고속으로 winding을 하면서 좀 느꼈던 부분은 확실히 좀 잘 잡아주는 느낌 분명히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강성 확보에 도움이 되는 부분인 것 같고, 그래서 그럴까 일반 E클래스랑은 분명히 차원이 다른 그런 느낌의 펀치력과 거기에 대해서 아주 재밌는 그런 드라이빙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차량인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이제 이오삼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그게 없어요. 네, one man one engine이 <laughs> 아니다 보니까 one man one engine의 그 배지는 안 달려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가운데 스트럿 바 그리고 AMG 마크, 아, 기가 막히죠. 음, 출고하시는 고객님 너무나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좀 전해드리고요. 이 휠이 생각보다 실물로 보셨을 때 굉장히 좀 멋집니다. 그러니까 약간 그 좀 입체감을 좀 더한 느낌이 약간 여기 이런 느낌 있죠? 이런 느낌이 휠 자체를 훨씬 더 크게 보이도록 조금 더 멋지게 확실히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고, 음, 예전처럼 뭔가 휠에 금이 간다든지 마찰 같은 그런, 어, 약한 부분은 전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빨간색 캘리퍼가 확실히 존재감을 조금 더 더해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가니쉬나 레터링이 터보 하이브리드가 붙어있는 점, 그리고 이제 여기 하단부 보시면은 여기는 분명히 네, 이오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이 크롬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음, 이런 거는 피피에프 한번 해주면 확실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야, 이 뒤태도 확실히 달라요.
자, 보면 이제 이 뒷모습에서도 보시면, 음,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, 이게 이제 앞으로 이런 차량들이 조금씩 더 많이 생길 거란 말이죠. 얼마 전에 이제 모빌리티 쇼에서 나왔던 그 지티 육십삼 에스이 퍼포먼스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이브리드, 어, 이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차량의 퍼포먼스를 조금 더 극대화한 차량들에 이렇게 빨간색, 어, 레터링이 추가가 된다는 점 한 번 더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 하단부 같은 경우도 디퓨저나 머플러가 훌륭합니다. 사각이 아니라서 조금 아쉬울 수는 있으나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멋스럽단 말이죠. 특히나 여기 이제 상단에 있는 이 스포일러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서 있고요. 그러면서 차량이 조금 더, 어, downforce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음, 아주 훌륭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이제 트렁크 한번 보시게 된다면, 네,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살짝 높은 부분, 이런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바닥 자체가 여기까지 다 올라와 있어요. 원래는 여기 하단으로 조금 더 깊게 들어감으로써 좀 더 넓은 공간을 만들어 주지만 이 배터리 부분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, 하지만 굉장히 이렇게 평평하죠. 평평하다 보니까 수납하고 하시는 데는 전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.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 실내를 한번 볼 텐데요. 실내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또 컬러가 예술입니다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화이트 블랙 투톤의 시트입니다. 어, 정확하게 명칭은 이제 실버 펄이라고 하는 색상이고요. 여기에 블랙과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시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. 상단부는 당연히 이제 블랙 루프 라이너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아주 스포티한 느낌이 조금 더 연출이, 어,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, 어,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, 음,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 시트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. 굉장히 좋고, 제가 검수하면서도 한 번 더 봤지만은 아주 네, 전혀 문제없이 기스 같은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들어온 부분 확인되고요. 당연하게도 포존 에어컨 들어가 있겠죠. 네, 그러면은 운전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운전석. 야, 멋있다, 그죠? 이 시트에 여기 이렇게 딱 AMG 들어가 있는 거, 이런 게 차별화되는 부분, 기가 막힌 부분이죠. 여기에도 보시면 잘 보일까요? 네, 아팔터바흐 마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거, 벤츠는 이런 거 기본이란 말이죠. AMG 차량들. 네.
포르쉐는 돈 추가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이런 부분은 확실히 좀 좋은 것 같고, 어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한번 앉아서 시동 한번 좀 걸어 볼 텐데, 야, e클래스는 정말 언제 타봐도 정말 멋져요. 이 실내 인테리어 느낌 자체가 어, 결국 사실 e클래스를 선택해 주시는, 어, 많은 고객님들의 아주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사실 이 실내 인테리어, 이 예술적인 이런 실내 인테리어긴 합니다. 너무 예쁜 부분인 것 같고, 이 차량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 텐데요. 한번 보시면 효과음 너무 멋있죠. 일단 기본적으로 전기차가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백 퍼센트 충전 다 했을 때 구십일 킬로미터까지 뜨더라고요. 어, 지금 현재는 팔십팔 킬로미터로 되어 있긴 한데, 어, 기본적으로 이 정도면은 정말 데일리로는, 네, 하루 기준으로는 웬만큼 운전하시면서 전기차로 쓰실 수 있는, 그러다가 정말 한 번씩 밟고 싶을 때, 어, 스포츠 모드로 바꿔서 한 번씩 밟을 수 있는, 정말 데일리로 타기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한번 모드 바꿔볼게요.
죄송해요. 이 기능
컴포트, 스포츠, 스포츠 플러스. 네, 스포츠 플러스가 되니까 소리가 달라지죠. 배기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. 어, 이 상태에서 딱 밟으면은 정말 기가 막히겠죠? 어, 일단은 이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얘는 가변배기이기도 하고, 가변배기가 가능하기도 하고, 다만 이렇게 이제 전기차 특유의 그 이 사운드 있죠? 이것도 이제 가능하다 보니까 이 버튼 자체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거 가지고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부분. 어, 이거 이 세팅들 정말 조작하면서 운전해 보시면은, 제가 얼마 전에 그 SL63 드라이빙 영상 한번 준비했었는데 정말 그냥 운전에만 딱 집중하는 시간을 좀 가졌었어요.
화이트 카드가 없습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어, 그런 영상도 한 번씩 종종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음, 같이 그냥 드라이빙 하는 느낌 한번, 어, 즐겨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야, 이 느낌 아무리 봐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? <laughs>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문제없이 잘 되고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여기 하단부 보시면은 네, 이렇게 주유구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죠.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이렇게 실내에서 저희 버튼을 딸깍 해주셔야만 감압이 되면서, 어, 주유를 하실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좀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
이 서비스에는
보시면 이제 실내에서 또 특징적인 부분은 이 트림에, 음, 약간은 좀 밝은 톤의 이 메탈 어, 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여기 AMG 마크 또 추가적으로 또 들어가 있는 부분, 아주 확실히 일반 E클래스와는 다른 이오삼 에이엠지만의 어, 그런 차별화를 만들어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 통해서 연락 주시고 이렇게 출고해 주시는 고객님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 인사드리고요. 이오삼 AMG 차량 정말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어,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그리고 이제 확실히 벤츠는 이제 이렇게 좀 AMG 차량들, 티브이 차량들, AMG 마이바흐, G클래스 이런 차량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 또 이오삼 차량이다 보니까 많은 좀 관심 부탁드리고, 혹시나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